<clears throat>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 전에 나와서 하나님 말씀 시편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성도의 간절한 기도란 제목으로 새벽 예배를 드리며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드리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고 저희에게는 한없는 은혜와 기쁨과 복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12절에서 18절 말씀 가지고 성도의 간절한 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말씀 나눌 때 성령 충만하게 하옵시고 성령의 임재 가운데 복과 은혜와 기쁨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목을 먼저 한번 따라해 봅시다. 성도의 간절한 기도라겠죠. 성도의 간절한 기도입니다. 오늘 본문은 공의로우신 하나님께 드리는 성도의 간절한 기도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한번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고 싶은데, 은혜를 또 복을 기쁨을 얘기하다 보니까 찬송가 441장 그 은혜의 구한 내게 은혜의 주님, 이 찬송을 부르고 싶네요. 한번 불러봅시다. 은혜 구한 내게 은혜의 주님, 은사 원한 내게 은사의 주님, 신유 구한 내게 신유의 주님, 나의 마음속에 지금 오셨네 주여, 나의 생명 되는 내 주 예수님, 영원토록 모셔 내 기쁨 넘치네. 아멘. 4절의 가사가 제가 그렇게 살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이 찬송 선택을 했는데, 믿음으로 닻을 주께 던지고 끊임없이 주를 찬송하면서, 전에는 나를 위해 살아왔는데, 나를 위해 일했는데, 이제 앞으로는 나의 생명 되신 내 주 예수님을 영원히 모시면서 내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겠다라고 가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성도의 간절한 기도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봅시다. 첫째는 무엇이냐? 일어나옵소서, stand up, 일어나옵소서 라는 거였어요. 오늘 본문 12절에 보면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드옵소서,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옵소서라고 간청하고 있습니다. 선지자 이사야는 이사야서 60장 1절에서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일어난다는 건 그 새로운 어떤 시작의 신호이기도 하고 일을 시작하는 첫 걸음을 말합니다. 일어남은 어떤 일의 시작인 동시에 하나님의 주권적 행사가 권능이 시작되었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미문에도 못 걷던 사람이 걷기 시작한 것이나 무덤 속에 나사로가 하나님의 권능을 체험한 그 증인들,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예를 들 수 있죠. 우리는 앉아서 울지만 말고 믿음, 소망, 사랑 되시는 주님께 나와서 죽은 우리의 심령, 연약한 심령, 미지근한 심령이 일어나게 살게 하옵소서. 나를 일으켜 주옵소서. 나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임마누엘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와 늘 동거 동행하시고 우리의 출입을 지키시고 우리를 보호 인도 역사하며 살게 해달라고 우리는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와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이 어려운 세상을 살 수 있어요. 지금 코로나 때보다 더 어렵다고 제가 어제 머리 깎으러 갔더니 그 미용사가 그러더만요. 요즘 참 어렵다고 그래요. 그리고 실제로 주변에 보면 상가들이 임대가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러면서 앞에는 1년 됐다고 그런 말까지 하대요. 누가복음 9장 23절 말씀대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 라고 하신 말씀을 우리는 믿고 일어나야 합니다. 시작을 해야 합니다. 베드로가 금과 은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무엇으로 내게 있는 것으로 주는데 무엇으로 준다겠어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라고 말을 하니 일어나고 발과 발목이 큰 힘을 얻고 어떻게 되었어요? 일어나 뛰고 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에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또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했다고 합니다.
관련 가스펠송이 있죠. 오늘 새벽 부흥회 같네요. 아침부터 찬양도 많이 불러봅시다. 사도행전 3장 6절에서 8절에 있는 말씀 가지고 지어진 그 가사를 인용한 노래예요. 금과 은 나 없어도 한번 불러봅시다. 금과 은 나 없어도 내게 있는 것 내게 주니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는 걸었네 뛰었네 찬양했네. 그는 걸었네 뛰었네 찬양했네. 두 번이나 반복되네요. 걷고 뛰고 찬양하는 모습이 얼마나 아름답겠어요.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아멘이죠. 누구의 이름으로 걸으라고요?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낙심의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야 합니다. 방구석에만 처박혀 있지 말고 방글라데시 방구석에서 돌아다니는 사람들, 응? 하루 종일 방구석에만 처박혀 있다가 사는 그 삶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우리는 일어나 세상을 향해 나와야 합니다. 전하세 전하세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에 전하며 전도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찬송가 185장 하나 더 부릅시다. 오늘 첫째 말씀에서 찬송을 몇 장을 부르네요. 이 기쁜 소식을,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큰 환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주 믿는 성도들 다 전할 소식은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성령으로 살아야 합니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2절만 합시다. 성령이 오셨습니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에 전하며 불신자들에게 복음을 듣고 나아갑시다. 옛날에 그 저걸로 목사는 예수 천당 불신 지옥으로 치며 전도했다고 그러죠. 두 번째는 뭐냐? 첫째는 일어나라는 것이고, 둘째는 손을 드옵소서, 손을 드옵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오늘 본문 12절에서 하나님이여 손을 드옵소서라고 하면서 간절한 기도를 했습니다. 벳새다 광야에서 떡 5덩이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고도 12바구니를 남겼던 이적과 기사, 오병이어의 기적을 우리는 베풀 때에도 이때 손을 들어 축사하며 나눠줬어요. 마가복음 6장 41절에서 44절에 보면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오늘날 축사라는 게 뭐예요? 축도할 때 손을 들고 목사님들 기도하잖아요. 두 손을 번쩍 들고 축복 기도하듯이 그들에게 축사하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면서 나누어 주면서 그들에게 축복을 해줬는데, 그때 그 오병이어 물고기 2마리와 떡 5덩이로 나눠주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이 얼마라고요? 응? 12바구니를 차게 했대요. 떡을 먹은 그때 남자만 해도 몇 명이에요? 5,000명이에요. 여자와 아이들은 그 당시 사람 수로 안 셌어요. 그러니까 한 가족이 서너 명씩 왔다면 적어도 한 15,000 내지 2만 명이라는 엄청난 수가 모였을 거예요. 엄청난 수가 모인 겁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으로 일반적으로 손을 들어야 할 때는 세 가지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첫째는 적과 싸움에서 졌으면 항복이에요. 나 졌어 라고 항복할 때 항복의 표시를 하고, 둘째는 적과 싸움에서 이겼을 때 승리의 개가를 부르며 기뻐 뛸 때 손을 들고 그 표시를 한다는 게 기쁨의 표시를. 우리가 보면 권투 선수나 레슬링 선수도 이기면 막 손을 들고 링 위를 뛰어다니잖아요. 승리의 환희에 넘쳐가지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남에게 복을 빌어줄 때, 축복할 때 손을 들어 축복기도 한다라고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성공 실패를 좌우하십니다. 모든 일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손을 드시면 적군이 패하여 도망가고 바다도 마른 땅이 됩니다. 출애굽기 14장 21절에 보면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서 바다가 마른 땅이 되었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손을 들고 기도하고 이어서 잊지 마옵소서 라고 기도했어요. 우리가 물망초 날 잊지 마오, forget not me 라고 하는데 본문 12절에 보면 여호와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의 손을 드옵소서.
두 개 얘기했죠. 일어나옵소서, 손을 듭소서. 그리고 마지막에 뭐라고 해요? 가난한 자를 잊지 마옵소서 라고 합니다. 사람은 의리 없는 사람으로 배은망덕한 사람이기에 더 이상 사귈 가치가 없는 사람들도 있어요. 요즘 정치가에서도 배은망덕한 젊은 사람 하나 있죠. 나는 그러한 사람을 왜 그렇게 장관까지 시켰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 한 사람 때문에 이 나라의 운명이 좌우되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정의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의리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은혜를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세상에서는 똥 누러 갈 때와 나올 때 틀리다고 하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 특히 하나님의 자녀인 크리스찬들은 의리를 저버리는 배은망덕한 삶을 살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사람들은 그러잖아요. 사귈 때는 쓸개 간이라도 다 빼줄 것처럼 하지만은 세월이 지나면 사람들이 변심하고 사랑이 식고 그 마음이 변해서 불행한 결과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요즘 힘든 시기를 보낸다고 이구동성으로 말들을 합니다만은 우리는 이런 데서 낙심만 하고 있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 우리의 방패가 되시고 산성이 되시고 구원의 뿔이 되시며 우리의 도움이 되시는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우리는 힘을 내도록 합시다. 어미가 악에 전물리는 일은 잊어버릴지라도 신실하신 우리 하나님께서는 영원하신 변치 않는 약속을 지키시는 우리 하나님은 밤낮 한순간도 잊지 않으시고 살아계셔서 우리의 생사화복과 이 나라의 흥망성쇠와 우주 역사의 모든 것을 섭리하시고 다스린다 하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맙시다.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잊지 않고 하나님께서 들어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만약 기도를 해도 응답이 없다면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께 겸손하게 잘 구하지 못하였을 이유가 있고 또 우리가 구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기도를 받으시는 하나님은 겸손한 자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잠언서 8장 12절에 보면 사람의 교만하면 망하고 겸손해야 된다는 말이 있죠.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 14절에서와 같이 하나님은 외로운 자와 고아를 돌보시며 도우십니다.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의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어주십니다. 고아와 압제당하는 연약한 자를 도와주십니다. 우리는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어제는 제가 우리 교회 김진성 집사님의 아들과 통화를 했는데 많이 좋아졌다고 하면서 서울에 그 편안한 요양병원이라고 하더군요. 시간을 내서 금명간에 한번 다녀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기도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를 잊지 마옵소서, 일어나옵소서, 손을 두옵소서 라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간절한 소원을 아뢰고 기도에 힘쓰도록 합시다. 기도만이 마스터 키입니다. 살길입니다. 해답입니다. 이제 말씀 정리해요. 공의로 심판하신 우리 하나님께 드려야 할 그 간절한 애끓는 기도는 무엇이었죠? 일어나옵소서라고 했습니다. 가만히 계시지 말고 일어나 우리를 도옵소서. 그리고 손을 두옵소서 그랬어요. 손은 아까 세 가지 얘기했죠. 이겼을 때, 항복했을 때, 그리고 축복 기도할 때라 했는데 우리는 손을 두옵소서라고 기도를 해야 합니다. 손을 들고 우리를 복을 빌어주옵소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옵소서. 그리고 어려운 자, 가난한 자를 잊지 마옵소서라고 우리는 간절히 기도해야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새벽에 나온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입니다. 상선보락의 하나님께 이 아침에도 우리는 찬송가 몇 장을 했죠. 기도하고 간구하며 우리가 기도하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앞에 아뢰면 내 근심을 모두 맡아 주십니다. 은혜의 주님께 모든 걸 맡기고 항상 은혜의 감사와 찬양으로 영광 돌리며 살다가 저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하나님이 거하시는 저 하늘나라 천국의 주인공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도로 마치고 자유롭게 기도하다 돌아가겠습니다. 이제는 교회 머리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세 가지 간절히 기도했던 그 기도와 같이 우리도 기도하며 살다가 감사와 기쁨으로 전도하며 살다가 천국 가기 원하는 각각의 심령과 그 가정과 일터와 이 꿈의 교회와 자유 대한민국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